얼마 전에 원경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새로운 컨텐츠나 직업을 만들면서 어떻게 새로운 재미를 선사해드릴까라는 고민을 가장 많이 한다고요. 그런데 운영진들이 자주 언급하는 이런 키워드나 멘트들이 와닿지 않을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고로 이 단풍 노름은 말이지, 퀘스트 대사는 전부 엔터로 스킵하면서 무지성으로 코인 캐고 유튜브나 넷플릭스 보면서 단순 반복 노가다 사냥하는 게임 아니냐? 라고요. 뭐 그래요. 유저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게 바로 유저가 가지는 비평의 자유니까. 음. 근데 운영진들도 똑같이 생각하면 그거 정말 큰일 나는 거고, 저는 대가리가 깨져도 강원게임 먹개강이라서 이 아저씨가 컨텐츠를 외부에 기생하는 걸 전제로 게임을 개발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요런 멘트나 키워드들이 쇼케이스에서 으레 말하는 형식적인 자기적인 대사가 아니라 운영진들의 진심이 담긴 조언과 멘트라면 실제 인게임 내 플레이에서도 운영진들의 의도가 구현된 부분들을 찾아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죠. 마침 이 발언이 나왔던 쇼케이스가 제가 가장 좋아하고 가장 잘 아는 직업이자 제일 최근에 나온 신직업 라라의 출시 쇼케이스였고, 최근에 라라의 공략도 겸사겸사 한번 써봐야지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운영진들이 어떤 설계를 통해서 라라를 유니온 육성의 여왕, 테라버닝이 풀린 이후에도 테라버닝을 쓰기 아까운 캐릭터로 만들었는가, 그걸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참고로 라라 연구노트는 사 부작이고 구독해두시면 언젠간 영상 다 올라와 있을 겁니다. 미래에서 오신 분들이라면 그 댓글로 게임 근황이나 좀 알려주십시오. 라라의 아이덴티티가 되는 시스템은 바로 용맥입니다. 기본적으로 라라가 다루는 네 가지 속성의 토지령 중 여기 있는 연잎밥은 캐릭터를 만들 때부터 가지고 다니는 비상식량 같은 녀석이고, 나머지 세 녀석은 이 차 전직 이후 용맥 읽기 스킬을 활성화하면 나타나는 용맥에 잠들어 있죠. 이 용맥은 맵의 랜덤한 위치에 랜덤한 종류로 생성되는, 좋게 말하면 환경 변수, 나쁘게 말하면 이중가차 시스템입니다. 그 용맥의 상호작용 스킬을 사용하면 용맥 스킬이 발동된다라는 설정인데, 이 차부터 사 차까지 각 전직마다 상호작용 스킬 하나씩 총 세 종류의 상호작용을 배우게 됩니다. 음, 용맥이 또 세 종류니까 결국 아홉 개의 용맥 스킬이 나오겠죠. 이 차에서 배우는 건 용맥 분출, 용맥의 위치에 주기적으로 광역 공격을 하는 방사능 소환수를 설치합니다. 삼 차에서 배우는 건 발현, 유틸리티를 제공하는 오브젝트를 설치하는 건데 세 가지 스킬이 각기 다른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해발현은 장판계통의 평범한 데미지 버프기이며, 두 번째 강발현, 이게 참 독특한데 말이죠. 기존 블링크류 스킬은 맵에 존재하는 히든 포탈을 개인화시킨 스킬이었거든요. 그에 비해 이 강줄기 발현은 최근 출시된 셀라스 지역의 발광체 군집을 개인화시킨 스킬입니다. 입구와 출구를 설정하고 그 사이 통로를 일방통행으로 지나가는 스킬인데, 예, 그냥 바드 이 스킬입니다. 마지막으로 바람 발현은 공중부양이 가능해지는 영역을 설치하는 일종의 채공기구? 아마 보스편에서는 이 바람 발현을 욕하는 내용이 주를 이룰 겁니다. 그 사이에 밸패로 완전히 다른 스킬이 되지 않는다면 말이에요. 마지막 사 차에서 배우는 건 흡수. 사용 시 라라 주변에 해당 속성의 뱅글이 이펙트가 추가되면서 구십 초간 지속되는 버프가 생기는데, 이때 주력기 겸 평타기인 전기 뿌리기 사용 시 삼 초마다 사출기 형태의 추가 공격이 발동합니다. 스킬 설명에는 이 점 오 초라고 적혀있지 않냐고요? 음, 맞아요.
근데 실제로 이런 추가타 스킬들은 주력기의 공격 속도나 delay가 고려되지 않은 경우가 많고, 그래서 표기상의 쿨 타임보다 실제 발동 간격이 더 큰 경우가 많습니다. 흡수 또한 정부 delay와의 오차로 인해 거의 삼 초에 한 번꼴로 발동하고 있고요. 그 외에 분출과 흡수는 각 용맥별로 둘 중 하나만 골라서 사용할 수 있고, 예를 들어 해분출 스킬을 사용하던 도중 해용맥을 흡수하게 되면 기존에 설치된 해분출 장판은 사라져버립니다. 둘 다 공격 용도의 용맥기라는 공통점이 있고, 쇼케이스에서 언급한 내용대로라면 분출은 타직업의 사냥기, 흡수는 보스기에 해당하거든요. 물론 현재는 보스에서도 분출을 사용하고 있지만 이건 보스편에서 자세히 다뤄볼게요. 그런데 이렇게 전직별로 배우는 스킬을 나열해놓고 보니 조금 특이한 점이 하나 보입니다. 저를 포함한 꽤 많은 유저들이 라라가 처음 공개될 당시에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음, 보나마나 전직마다 속성 하나씩 배우고 오 차에서 합체기 하나 덜렁 주겠구만. 근데 오 차에서 합체기를 주는 건 예언 적중이었지만 실제 라라는 기존의 많은 직업에서 채용하고 있던 전직마다 속성을 새로 배우는 스킬 구조가 아니라 독특하게도 상호작용을 새로 배우는 구성을 취하고 있던 거죠. 그리고 운영진들의 이 선택이 용맥 시스템의 특징과 절충되어 라라를 유니온 육성의 여왕으로 만든 묘수가 되었습니다. 뭔가 리마스터 패치 당시에 창섭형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구직업들은 신직업과는 달리 저차수 스킬의 성능이 낮고 성장 피드백이 약하다. 여기서 성장 피드백이 무슨 소리냐? 한번 히어로의 리마스터 전 스킬 구성을 봅시다. 일 차 검을 휘두른다. 이 차 검을 강하게 두 번 휘두른다. 삼 차 검에 영혼을 담아 세 번 휘두른다. 사 차 오징어로 휘젓는다. 예, 스킬의 이펙트나 범위를 따지기 전에 그냥 전직을 통해 강해진 것을 체감하기 어려운 직업이었습니다. 이걸 성장 피드백이 약하다라고 표현한 거죠. 아무튼 이 멘트를 뒤집어서 생각하면 신직업들은 구상 단계부터 전직별 스킬 구성을 신경 써서 만들었다고 볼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저는 구직업과 신직업의 차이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역시 주력기더라고요. 보스기와 사냥기가 따로 존재하는 예전 직업과 달리 신직업들은 대부분 보스 사냥 공용 주력기를 주거든요. 이건 스킬의 적절한 압축과 낭비를 줄이는 시도라고 볼 수 있는 건데, 그런데 가장 최근에 나온 신직업인 라라는 평타기인 전기 뿌리기는 보스 사냥 공용 주력기지만 운용의 핵심이 되는 분출과 흡수는 사냥용과 보스용으로 나눠져 있고 또 용맥별로 둘 중 하나만 사용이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라라를 키우면서 낭비되는 스킬, 쓸모없는 스킬이 많은데? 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당장 라라의 전직별 스킬 구성을 간단히 나열해보았는데 단순하게 스킬의 배치를 이렇게 바꿔보면 어떻게 될까요? 전직마다 상호작용이 아닌 새로운 속성을 배우는 방식으로. 라라는 현재 이 차 전직 구간에서 세 가지의 분출 스킬을 모두 사용하는 미친 사냥 능력을 보여주지만 이렇게 속성을 전직마다 배우는 구조로 바꾸게 되면 일단 분출과 흡수 둘 중 하나만 쓸 수 있다 보니 흡수 스킬은 탈락, 그리고 유틸기인 바람그네는 애초에 사냥에서 쓸 데가 거의 없으니 탈락. 그럼 뭐 스킬 세 개를 배우는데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안 남네요. 즉 스킬의 배치 순서를 바꾸는 것만으로 초반 육성에서 사용할 수 있는 분출의 개수가 크게 달라진다는 거고, 분출의 개수는 곧 라라의 사냥 능력으로 직결되므로 초기 사냥 성능이 거의 세 배 가까이 차이가 난다는 거죠. 결국 보스기와 사냥기가 나누어진 구조 자체는 문제가 아니란 거예요. 보스기를 쓸 일이 없는 저렙 구간에 보스기가 배치되어 다른 유용한 스킬이 들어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 그게 문제이고 낭비는 거기서 발생하는 겁니다. 예시로 저레벨 구간에서도 사냥기와 보스기를 따로 구분해둔 직업인 듀얼 블레이드를 보죠. 얘는 심지어 다음 단계로 전직을 하면 상위호환 스킬을 따로 배우기 때문에 이 스킬은 그대로 버려져서 평생 쓰지 않는 스킬이 됩니다. 진짜 이 Fatal Blow를 대체 어디서 써야 하는 걸까요? 몰킹이나 게오르크 잡으라고 만든 건가? 이러한 관점으로 보면 이 차 스킬의 맨 처음 배우는 상호작용 스킬이 분출이라는 것도 굉장히 계획적인 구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레벨 구간에서 이런 광역 설치기 세 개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직업이 대체 뭐가 있을까요? 라라를 처음 플레이하는 유저들에게 처음부터 직관적이고 강렬한 임팩트를 주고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실제로도 맨 처음 테스트 서버에서 유저들을 경악시킨 게 두 가지 있었는데, 대놓고 사기 캐릭이라고 홍보하는 이 놉놉바시의 패러미터와 이 차 전직부터 분출로 사냥터를 죄다 점거해버리는 이러한 광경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와 연결되는 신직업의 두 번째 특징, 전직을 통해 상위 호환의 스킬을 새로 배우는 게 아니라 써오던 스킬을 강화해서 계속해서 사용하는 방식이 많다는 거예요. 이 차 스킬은 삼 차 스킬에 존재하는 강화 패시브를 통해 또 궁극적으로 사 차 스킬의 이전 차수의 스킬들을 최종적으로 사 차 스킬에 걸맞게 진화시켜주는 스킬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오 차 전직 시점에서는 차수의 개념이 희미해지게 되는 거죠. 실제 강화 코어의 강화 수치도 모든 차수의 스킬이 사 차 스킬의 보정치로 적용된 경우가 많고요. 라라의 경우에도 저차수에서 배운 기본 스킬인 전기뿌리기와 분출을 사 차에서 지음과 풍월주인을 통해 최종적으로 진화시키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구조의 장점은 또 뭘까요? 전직 이후에 새로운 스킬의 하위 호환이 되어 버려지는 스킬이 없다는 겁니다. 실제로 펀트와 크로스가 디바이드에 묻혀 사용되지 않는 아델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신직업들이 이런 구성을 취하고 있고요. 요약하자면 신직업들은 육성 중에 용도가 없어 낭비되는 스킬과 전직을 통해 버려지는 스킬이 없게끔 스킬 구조가 짜여져 있다는 건데, 결론적으로 이런 스킬 디자인을 통해 얻는 장점은 또 뭘까요? 전직을 한 이후에도 키 세팅을 바꾸거나 사용하는 스킬을 바꾸지 않는 익숙하고 연속적인 경험의 제공이라는 장점도 작지 않겠지만, 결국 이런 구조가 나오게 된 배경은 메이플은 스킬이 굉장히 많은 게임이라는 거예요. 뉴비들은 공략을 따로 찾아보지 않는 이상 어떤 스킬로 사냥을 해야 가장 효율적인 육성이 가능한지 그걸 알기가 어렵다는 거죠. 실제로 육성 단계에서 부적합한 사냥 스킬을 골라 고초를 겪는 사례도 적지 않고요. 그런데 라라의 경우 뉴비들이 이런 고초를 겪었다는 사례를 거의 찾아보기 힘듭니다. 왜냐면 처음 익히는 용맥 스킬인 분출부터 누가 봐도 사냥용 스킬이고 이 분출이 전직을 할 때마다 강화되어 평생 분출로 사냥을 하게 되거든요. 뉴비들이 이상한 스킬로 사냥해서 고초를 겪는 참사를 원천적으로 봉쇄해버리겠다는 의도가 느껴지는 거죠. 또 낭비되는 스킬이 없다는 건 오 차 강화코어 시스템의 구조상 잡코어가 적어지고 세줄 코어의 구성 난이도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예시를 들면 스킬 구조에 있어서 낭비와 버려짐 둘 다 심각한 직업이 대표적으로 요 두 녀석인데, 당장 얘들은 현재 세줄 코어를 뽑기 가장 어려운 직업으로 꼽히잖아요. 신직업은 반대로 코잠을 까면 일단 유효 코어가 나온다라는 직업들이 많죠. 근데 얘는 리마까지 해놓고 이런 구조를 안 건드렸네. 그럼 여기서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어요. 이 사 차 전직에서 사용 빈도가 높은 공격기들을 배우는 데 비해 유틸기로만 구성된 삼 차 전직은 좀 밋밋하지 않느냐. 아까 너도 유틸기인 바람그네는 육성 중에 잘 쓰지 않는 스킬로 분류하지 않았느냐. 아, 바람그네는 보스편에서 말하겠지만 그냥 disgust useless한 trash garbage 스킬이라서 안 쓰는 거고요. 이건 저도 고민을 되게 많이 한 질문인데 생각보다 답이 단순하고 당연했습니다.
알피지에서의 성장은 강력한 스킬을 새로 배우는 것뿐만 아니라 불편함을 완화시키는 결핍의 해소 또한 포함하는 개념이라는 거죠. 이걸 앞으로 강화와 해소라고 부르겠습니다. 그럼 라라는 운용이나 조작에 있어 어떠한 불편함을 가지고 있으며 그걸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해소해주는 걸까요? 일단 유저로서 가장 절실하게 개선을 원하는 부분은 조작감이에요. 용맥은 기본적으로 공중에서 사용할 수 없고 땅에 두 발을 디딘 상태에서만 쓸 수 있다는 점인데, 예, 제한 없이 공중에서 분출 난사가 됐다면 아마 고글스 트리오의 명맥을 잇는 직업이 되었을 테니 공중 사용 제한은 그렇다고 쳐도 라라의 기본 이동기가 이런 정밀 기동에 전혀 어울리지 않거든요. 특히 저는 옆집 호랑이가 본캐다 보니 호랑이 일캐하고 바로 이 녀석으로 코인을 캐게 되면 정말 역차감이 엄청납니다. 그런데 삼 차 전직에서 어떤 스킬을 배우는지 자세히 봤더니 우선 그래, 제한 없이 점프 분출을 난사하게 해주는 건 현실적으로 무리가 있지만 그래도 부분적으로 공중에서 용맥을 사용할 방법을 만들어줄게. 강발현 스킬입니다. 강줄기를 타는 도중에는 공중에서도 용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레일을 잘 설치하면 공중에서 분출을 난사하고 다니는 효과를 비슷하게 낼 수 있거든요. 그럼 정밀기동은 또 왜 필요한데? 아, 용맥 근처에 지면을 밟아야 한다고? 그렇다면 용맥을 좌표로 하는 추적형 순간이동 스킬을 줄게. 용맥의 자취 스킬입니다. 유저들이 불편함을 느끼는 근본적인 이유를 직접 해소해주는 스킬을 삼 차에서 배운다는 거죠. 그럼 용맥 시스템의 근본적인 문제인 이 이중가차 요소, 운에 의존하는 편차가 심한 운용 방식은 또 어떤 방법으로 케어가 이루어질까요? 일단 사 차에서 처음 용맥 변환이라는 스킬을 배웁니다. 구 초에 한번 부분적으로 이미 설치되어 있는 용맥의 종류를 변경할 수 있지만 설치되어 있는 용맥을 대상으로 사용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여전히 위치라는 변수는 제어하지 못하죠. 그런데 백사십 레벨의 마참내 하이퍼 스킬을 통해 이 자유로운 용맥이라는 걸 배우는데 이건 십 초에 한번 무조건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종류의 용맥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즉 이 용맥에 한해서는 어떠한 랜덤 리스크도 없는 거예요. 충전형 스킬이라서 필요가 없는 상황에서 자유 용맥을 아껴놨다가 필요한 상황에서 여러 개의 스킬을 동시에 사용할 수도 있는 운용에 있어서도 굉장히 높은 자유도를 보여줍니다. 그런데 이런 자유 용맥도 용맥 시스템의 문제점을 완벽하게 해소해주는 건 아니에요. 왠 줄 알아요? 자유 용맥을 통해 용맥 스킬을 쓰게 되면 기존 용맥들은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쓰질 않았으니까. 용맥이 어느 정도 소모가 되어야 용맥 상황이 초기화되기도 하는 거고, 또 용맥은 종류별로 생성 개수에 제한이 있어서 유용한 용맥만 골라먹는 편식을 한다면 용맥 간 불균형이 생기거든요. 즉 수동으로 대량의 용맥을 사용해서 용맥 상황을 강제로 초기화시키고 그걸 통해 용맥 간의 균형을 다시 맞춰주는 스킬까지 있어야 용맥 시스템의 케어가 완전히 끝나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대량의 용맥을 소모시키는 광역 nuking 오 차 스킬 큰 기지개입니다. 결국 용맥의 랜덤 요소를 사 차 하이퍼 오 차에 걸쳐 순차적으로 제어할 수 있게끔 스킬의 구성을 짜둔 거죠. 해당 스킬을 앞으로 용맥 제어술이라 부르겠습니다. 이제 이걸 레벨을 맞춰 나열해보면 이런 모양새가 되는데, 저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델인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Shepherd Variation이라고 불리는 난이도 조절 개념이 있습니다.
디아블로에서 맨 처음 도입되어 이후 레벨 디자인의 정석이 된 모델인데, 쉽게 말해서 플레이 타임에 비례해서 캐릭터가 강해지고 몬스터들은 그에 맞게 정량적으로 강해지는 단순한 일직선의 성장 그래프는 유저들이 쉽게 다음 챕터, 스텝의 난이도와 보상을 예측할 수 있게 만들고 그로 인해 유저들의 긴장감과 재미를 동시에 없애버린다는 거죠. 이때 이 단순한 그래프를 이렇게 살짝 뒤틀어서 변형하게 되면 유저들에게 현재 육성 진척도보다 약간 난이도가 높은 고난의 구간을 만들고 그것을 해결한 이후에 그에 걸맞는 보상으로 불도저처럼 적을 다 밀어버리는 hack and slash 구간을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래프를 일선형이 아닌 기울기를 조정하여 부분적으로 변형된 형태로 만든다는 이 원리는 난이도뿐만 아니라 레벨 디자인에도 적용이 가능한 그야말로 교과서적인 이론이죠. 듣다 보면 아시겠지만 이 긴장감과 재미가 없다는 이야기, 이거 계획 이야기 아닌가 싶을 거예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뭐 메이플은 유튜브와 넷플릭스 없으면 사냥하기도 힘들고 이런 이야기가 막 나올 텐데, 사실 운영진들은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유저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장 옛날에 넥슨 컨퍼런스에서도 창섭이 형이 요 주제로 강연을 했던 적이 있거든요. 자료화면을 가져오고 싶은데 킹작권 문제로 그냥 제가 대충 만들어봤습니다. 메이플에 현재 도입되어 있는 룰이나 현상금 사냥꾼 같은 기본 사냥 시스템도 이 원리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라라의 경우에도 이백 레벨까지의 성장 곡선을 보면 같은 공격용 스킬을 배우는 데 있어서도 사냥에서의 사용 빈도가 높은 분출 스킬을 배울 때 더 큰 성장 경험을 받게 되고, 같은 결핍의 해소가 일어나더라도 용맥의 자취를 익힐 때보다 자유로운 용맥을 익힐 때 더 큰 성장의 경험을 얻게 됩니다. 결국 이런 거예요. 이 차 스킬의 설치형 사냥기 세 개를 다 때려넣은 구성으로 강렬한 임팩트를 준 다음에 삼 차와 사 차에선 장기적으로 봤을 땐 반드시 배워야 하지만 성장의 경험은 얘들보다는 상대적으로 밋밋한 스킬들을 배치하여 백사십 레벨쯤엔 약간의 결핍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 다음 대육회의 마운틴 수준의 미친 듯한 성능을 자랑하는 자유로운 용맥을 백사십 레벨에 배치함으로써 답답했던 정체 구간을 순식간에 빠져나오게 되고, 더 강한 스킬을 배움으로써 얻는 성장의 경험과 결핍의 정체 구간을 빠져나옴으로써 얻는 해방감을 동시에 느끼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배가 고파서 살기 위해서 고구마를 막 묵었는데 그러니까 배는 불러도 목이 너무 맥히는 거예요. 그럴 때 후식으로 사이다를 하나 싹 마셔주면 배도 든든하고 목도 청량해서 뒤끝도 훌륭한 국밥 같은 한 끼가 완성되는 거죠. 또 일 차와 사 차까지의 레벨 간격 구십, 사 차, 오 차까지의 레벨 간격 천, 일관된 반복 노가다 사냥으로 흘러갈 수 있고 그 때문에 발생하는 폐사 구간도 존재하는 이 긴 구간 가운데 라라의 운용 방식을 근본부터 바꿔버리는 자유로운 용맥을 배치한 거고, 이 자유용맥을 통해 얻는 여러가지 감정들의 시너지 효과가 이백 레벨까지 육성을 이어나갈 부스터팩의 역할 또한 하는 겁니다. 같은 아니마 신직업인 호영의 경우에도 백사십 레벨의 운용의 핵심이자 이중게이지 시스템의 문제점을 해소해주는 비타민을 배우는 등 최근에 출시된 직업들은 하이퍼 스킬까지 고려하여 이백 레벨까지의 레벨 디자인을 연속적으로 구성해 놓은 모습을 보여주죠. 사실 하이퍼 스킬이라면 응당 이래야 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기존 직업들의 하이퍼 스킬을 보면 이게 뭐하는 스킬이지 싶은 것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결국 영상의 내용을 모두 요약해보자면 낭비되는 스킬을 없애고 용도를 직관적으로 분류한 스킬 구조, 그리고 그런 스킬을 익히면서 얻는 성장의 경험을 강화와 해소로 분할한 레벨 디자인을 통해 유저들이 초기에 겪을 시행착오는 줄이고 반대로 육성 초기에 얻은 신선한 경험을 이백 레벨까지 이어갈 수 있게끔 한 거예요. 다만 이런 설계에도 하나 문제점이 있다면 요겁니다, 요거. 백사십 레벨의 자유용맥을 익히는 게 기존의 답답함을 해소하는 사이다 같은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반대로 백사십일 레벨까지만 육성을 진행하는 익성비 메타에서는 목맥히는 고구마 구간만 체험하고 정작 그걸 해소하면서 미친 듯한 성장 경험을 내는 이 구간은 익성비로 스킵해버린다는 거죠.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 이런 구조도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니란 겁니다. 이번 편은 사실 라라 공략이라기보다는 맛보기 혹은 영업 영상에 가까웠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백 레벨 이후에 실제 운용에 관한 공략에 들어갈 텐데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러한 개념들을 짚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고편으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네요. 지금까지 메이플의 미친 남자 김심해의 미친 소리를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신나간 이야기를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